Jamushik, you are under arrest for the murder of Sok Jun-min.
What? You know who I am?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마 다 했어.
최민식 배우가 이십사 년 만에 드라마로 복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준비한 카시네마의 이번 주제는 드라마 카지노입니다. 지난번 재벌집 막내 아들처럼 사 화까지의 내용을 다뤄볼 건데요. 과연 어떤 자동차들이 등장할지 하이라이트 장면들과 함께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Was there an American looking for me?
You are under arrest for the murder of Sok Jun-min.
What? You know who I am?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같이 가고. 내가 살아온 얘기 좀 해볼까? 아버지가 사람을 패고 교도소에 또 들어갔어.
묵을 곳이 없어서 그러는데 방 한 칸만 좀 내주이소.
밥 배달도 할 수 있겠나?
하모요.
왜 왔어?
뭐 좀 부탁하려고 왔는데 내가 형님 미래를 좀 책임질게.
부산에 그 망치 형님 아시죠? 부산에서 카지노 바를 오픈했는데 그게 그냥 아주 대박이랍니다, 형님.
기깔납니다, 그거.
이 바카라라고 들어봤나?
바카라?
지영아, 우리 이거 하자.
여기 장사 X나 잘 되네. 음식도 맛있고 대박 나겠어.
국세청 합동수사반입니다. 모두 가만히 계세요.
응.
형님, 국세청 단속반이 와가 싹 다 털렸습니다.
무식이 너 잘 나간다는 얘긴 들었다.
근데 형은 여기서 뭐해요?
잘 오셨습니다. 민석준이라고 합니다.
처음엔 이백억까지 땄는데 가지고 온 돈들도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지.
이상구라고 합니다, 형님.
백팔십억 다 날리는데 삼 개월도 안 걸리네.
대전집까지 다 날렸다. 헐 죽자.
그 돈 저한테 상당히 중요한 돈이거든요.
그럼 동업하실래요?
알아보니까 국세청에서 아주 작정을 하고 털더라고. 그냥 바짝 엎드려.
팔십억이요?
동생은 사백오십억이에요.
걔랑 저랑 비교하시면 안 되죠. 세금 안 나겠다는 게 아니라니까요. 좀 깎아달라는 겁니다. 제가 무릎이라도 꿇겠습니다.
어차피 자료도 없고 소송 들어가도 힘들어.
이자 넉넉히 넣었다. 상구야, 사업은 말이다. 새로운 에이전트, 네가 좀 잘 좀 가르쳐.
저도 카지노 일 좀 해보면 안 되겠습니까?
빅보스 다니엘, 대통령을 만드는 킹메이커. 워낙 전설적인 사람이라 이 바닥 사람들은 다 알지.
여기까지 드라마 카지노와 등장하는 자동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일 화부터 차근차근 빌드업하다가 삼 화부터 확 재미있어지는 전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도 알찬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틀린 정보가 있거나 재미있었던 영화나 드라마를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